감사합니다. 네, 중학교 3학년, 고등학교 1학년에 믿을 수 없는 네, 연주 실력을 나왔습니다. 아, 너무, 너무 잘생겼죠? 노래도 기타도 잘 치고. 그런데 이 기타의 곡의 이미지가 이 친구들 얼굴 표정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친구들 저는 보면서 아, 이 친구들 자체가 음악이다. 네, 제가 이렇게 이런 멘트를 날리는 이유가 있죠. 친해지고 싶어서. <laughs> 네. 네. 네, 거기 언제부터 기타를 치고 언제부터 이렇게 기타를 거기 어떻게 기타를 쳤는지 잘 치게 됐는지. 네.
저는 중학교 1학년 때 필리핀에 유학을 가다가 심심해서 배우게 됐거든요. 할 게 없어서. 그러다가 열심히 연습하다가 이제 형을 만나서 같이 듀엣을 연습하게 됐어요.
저는 원래 초등학교 때부터 기타를 배우고 싶었는데 이제 사정 때문에 못 배우다가 이제 중학교 올라오면서 교회에서 기타를 배울 기회가 생겨서 그때부터 이제 기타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? 조기유학 함부로 보내면은 영화 안 보고 기타 배워요. 네. 아, 그러니까 신중하게 보내주시고요. 이 곡이 이름이 뭐, 방금 전 곡 이름이 뭐예요?
Swingin' Happy Christmas입니다.
왠지 진짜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왔어요. 그러면 계속해서 다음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다음 곡을 해야 되는군요.
한 곡만 준비했어요? 그래요. 한 곡 더 하고, 네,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, 1+1으로 네, 가보겠습니다. 네.
빠른 노래 할까요? 느린 노래?
어떤 노래, 빠른 노래 원하세요? 네? 빠른 거. 네, 빠른 거 원합니다. 네.
앵콜이 나오다 말았어요. 앵콜 할 거예요? 안 할 거예요? 네, 마지막 앵콜 하나 더 듣고. 네, 네.
너무 멋지다. 누가 너무 멋있다.
스타트 한번 해봐요, 스타트. 네, 스타트라고 그 MBC 라디오 날씨와 생활에 맨날 나오는 밴드 그룹이 있어요. 아마 들어보시면은 자동차를 많이 하시는 분 아실 텐데, 네, 네. 그 다음 곡 듣도록 하고 앵콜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코드 잘 몰라서 실수할 수도 있는데 <laughs> 귀엽게 봐주세요.
와, 막 귀가 호강해.
<laughs>
아, 너무 멋있어. 어떡하지?